땡볕을 비칠 때의 블루 색깔하고 비가 오고 햇빛이 없을 때의 블루 색깔하고 다릅니다. 비 오는 날 한번 보시면은 정말 예술입니다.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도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레이니 블루 하니까 레이니 블루가 뭐냐, 노래 제목이냐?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니 블루는 글라스틴트에서 나온 금속 필름 중에 한 가지 그레이드 제품명입니다. 보통 이제 필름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검정색과 검정색이 아닌 필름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전문 용어로는 검정색으로 보여지는 것은 비반사 필름이라고 얘기하고, 저거 그린색이네, 파란색이네, 또 빨간 빛이 나오네, 이거는 뭔가 금속성을 집어넣어서 반사도를 둔 필름들입니다. 그래서 반사 필름. 그래서 색이 검정색과 검정색이 아닌 걸로 나뉩니다. 이 제품은 검정색이 아닌 컬러 요소를 가진 썬팅 필름입니다. 그냥 딱 보면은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거는 안에다 시공을 한 거고요. 시공을 한 것과 밖에다 필름을 얹어 놓은 것과 카메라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달라 보입니까?
예, 조금 이쪽이 반사도가 심합니다.
아, 이쪽이 반사도가 심하고 이쪽이 칼라가 보이죠. 근데 카메라에서 보여지는 칼라는요, 요 하얀 빛이 들어가서 조합이 돼 갖고 카메라 렌즈 조리개를 움직여서 만들어진 칼라입니다. 비슷합니다, 실제로 봐도. 근데 좀 더 리얼하지 않고 칼라감이 영상 속에서는 좀 적죠. 그래서 이 칼라감을 보려면 자연빛, 밖에다 실외에다가 차를 놓고서는 해가 없는 날 살짝 하늘이 비춰지는 그 각도에서 칼라감이 딱 정확하게 나옵니다. 레이니 블루는 벤츠의 라미네이티드 글라스라고 그래서 유리가 접합유리라고, 유리 두 장 사이에다가 금속 필름을 집어넣어요. 금속 필름 또는 완전 필름을 같이 금속 필름과 같이 집어넣어서 밖에서 볼 때 반사도가 있는 거예요. 그 거울처럼 비춰지는 효과 있지 않습니까? 벤츠 보시면 칼라가 다르죠? 살짝 유리가 튀어나온 색깔, 그린색도 아니고 블루색도 아니고 참 오묘한 그런 색깔. 그걸 라미네이티드 글라스라고 통칭을 하는데, 보면은 그런 칼라감을 주기 위해서 만든 칼라 필름이에요. 그게 글라스인데 레이니 블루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반사 필름군 중에서 가장 좋은 그레이드 위치에 있고요. 가격은 전면, 측후면 시공을 했을 때 130만 원입니다. 예, 전면 48만 원, 그다음에 측후면 82만 원이죠. 그래서 130만 원 하면 적은 가격이 아닌 건 압니다. 한데 필름 자체가 특수한 필름이고 상당히 그레이드가 높습니다. 뭐 하나하나 코팅 구조를 설명드리기보다는 이 칼라감이 주는 어떤 특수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길거리에 가시다 보면은 칼라 유리네? 그러는 차들이 나옵니다. 에메랄드빛, 그린 색깔이 도드라지게 나오는 차. 그건 일반적인 sputtered 필름입니다. 글라스틴트에서는 선셋이라는 제품이 있죠. 가장 많이 검색되는 필름 중에 하나죠. 선셋 제품 보시면은 그게 그 에메랄드 색깔 나오는 필름이에요. 유일하게 어떤 칼라감으로 나오는 필름은 세 가지가 있죠. 페블라는 게 있고요. 또 선셋, 레이니 블루가 있습니다. 자, 그럼 페블은 제껴놓고요. 요거는 금속이 아닙니다. 컬러감을 갖는 두 가지 제품. 하나는 에메랄드 색깔, 일반적으로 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고, 레이니 블루는 자, 색감이 요렇습니다. 에메랄드 빛보다는 블루색이 조금 더 많이 튀어나와요. 그래서 요런 블루색을 가진 필름이 차 유리마다에 갖고 있는 살짝 그린색이 조금 더 많은 차도 있고 그린색이 적은, 뭐 예를 들자면 다마스, 레이 이런 소형차들은 유리의 그린 칼라가 적어요. 자외선 차단 효과를 뺐기 때문에 그린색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어떤 칼라감을 표현해 주는 것은 다 유리마다 조금씩 다르다. 같은 필름을 벤츠에 시공하고 또 롤스로이스에 시공하고 BMW 시공했을 때 칼라감이 살짝 다릅니다. 그거는 유리가 가진 칼라 요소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쨌든 일반적인 칼라 효과를 내주는 것은 선셋, 레이니 블루 필름은 블루적인 요소가 강하다. 벤츠 라미네이티드 글라스를 봤을 때 보여지는 그런 블루 느낌이 있어요. 그린보다는 블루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블루스러운 라미네이트적인 요소가 많은 필름이 레이니 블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글라스틴트 레이니 블루라고 검색하시면 무수히 많은 시공 결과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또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차가 검정인 차와 회색, 흰색, 밝은 느낌의 차에다 시공했을 때 그 컬러 느낌이 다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보다는 검정 또는 그레이 또는 빨강 이런 칼라감이 강하거나 아니면은 채도가 없는 그냥 다크한 칼라에 이렇게 유리만 튀어나오는 블루 칼라를 집어넣으면은 예쁜 구석이 있습니다. 색깔 구도가 좀 안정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게 도드라진 파란색이 아닙니다. 제가 뭐 이름도 레이니 블루라는 이름을 졌지만 비 올 때의 블루 색깔을 연상하면서 이름을 지은 겁니다. 땡볕을 비칠 때의 블루 색깔하고 비가 오고 햇빛이 없을 때의 블루 색깔하고 다릅니다. 비 오는 날 한번 보시면은 정말 예술입니다. 그래서 컬러의 개념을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가격은 전면 측후면에서 130만 원입니다. 지금은 10% 프로모션을 하고 있고요. 자, 서비스의 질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의 격차가 나올 수 있습니다. 레이니블루는 전국적으로 최대 30%까지 할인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분들이 깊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무조건 가격이 낮다고 시공하시는 것보다는 업체를 엄선해서 서칭하고 검색하고 또 시공하셨던 분들, 또 포스팅을 썼던 업체에 정확하게 문의를 하시고 그 업체가 어떤 시공 마감 능력이 있는지, 상향된 시공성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중간급인지 그걸 보시고 할인율과 접목해서 결정을 하셔서 업체를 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펜더 로데 선셋 레이니블루 산타나. 역시 글라스틴트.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드리자면 레이니블루 필름은 컬러 필름이고요. 블루색을 띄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 유리에 따라서 블루색의 느낌이 조금 더 에메랄드하고 섞여서 나올 수도 있고 더 파랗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차 유리에 따라서 다릅니다. 이 필름은 굉장히 선명합니다. 차 안에서 밤 운전하실 때하고 낮에 운전하실 때 둘 다 똑같이 굉장히 맑습니다. 이거보다 더 선명한 필름을 경험해 보신 분이 없다는 분들이 꽤 많이 있을 정도로 필름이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래서 선명하고 기능도 좋고 열차단은 전면하고 측면이 조금 다르지만 80% 이상입니다. 90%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열차단도 상당히 좋다. 열차단을 내려면 화학적인 요소를 왕창 집어넣어야 되는데 화학적 케미칼을 왕창 집어넣으면 뿌연데 이거는 정말 특수하게 좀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 크게 소비자들한테 사랑을 장기적으로 받을 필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국 어디를 가시나 지금 레이니 필름을 본사에서 공급받아서 시공하고 있는 곳이 꽤 많습니다. 인터넷에 지금 포스팅을 올린 업체들이 특히나 시공 경험도 있고 또 필름도 보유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쪽에다 문의를 하셔서 가까운 곳에서 시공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랑을 제가 꽤 많이 했는데 제가 만든 필름이라고 해서 자랑을 하는 것도 있지만 정말 저는 레이니 블루를 사랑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런 필름에 대해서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너무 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은 안 하셔도 될 정도입니다. 굉장히 시공 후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제가 오늘 레이니 블루를 소개하면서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은 이렇게 레이니블루 신형 제품을 소개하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